변하고 마는 걸 왜 난 모르냐고.
오늘 그 14파운드로 다시 감아왔거든요, 라인. 10파운드 너무 런커 잡으면 끊어질 것 같아서. 헤헤. 스피너베이트. 이쪽 한번 해보고 이쪽 한번 해볼까? 잡았다!
안녕히 계세요.
조금 옆으로 이동해 볼게요. 네, 찍고 있었어요. 비가 조금씩 오고 있거든요? 여러분 잘 안 보이시지만 비가 좀 와요. 우비 갖고 올게. 아야, 따가 따가. 아따가 따가 따가. 아, 크랑크베이트. 아, 벗을게. 비 그쳤어 또. 아, 저 내려가겠다. 근데. 다리. 무거운 거 안 하는데. 이쪽으로 한번 쳐볼까? 다리 위로 올라갔어. 안 돼. 잠깐만, 다리 위로 올라갔어. 네, 빼고 올게요. 아시죠, 여러분? 바이브의 신인 거. 얘로 오늘 그냥 무조건 한 마리 걸 수 있어요. 여기까지는 아까 왔을 때 한번 반응하고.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아, 알았어, 알았어. 빼줄게, 빼줄게, 빼줄게. 4자 초반. 4자 초반 정도 돼 보여, 4자 초반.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비닐 치웠다. 아, 비닐. 자, 던져볼게요.
Let's do it.
잡았다! 짜치 끌어있어, 짜치. 짜치 그냥 바로 그냥 후킹해서 그냥 날렸어. 요즘 가무치랑 막 그런 것만 하러 다니니까. 자, 김치개는 잘 끓고 있고요. 어우, 씨. 잘 나오는데.
잡았다! 잡았다! 와, 잡았다! 야! 아, 아파. 아, 어떡해. 아, 나 살 박혔어, 지금. 아이고. 아, 어떡해, 아파. 여기 이렇게 쑥 박혔어. 그냥 뽑아도 돼?
Nope.
아, 아파. <laughs> 아. 여기야, 여기.
이거 고정하고 병원 가셔가지고 빼셔야 될 것 같거든요, 그러면.
아, 병원 가야 돼요?
네.
어머나.
지금은
네.
이쪽으로 갖고 올게요. 이거 많이 들어주지 마시고.
아, 아파. 마취하고 뺐어. 이걸 다 뺐어. 약 씌워주고 파상풍 주사랑 무슨 항생제랑 맞고, 의사 선생님이 바이브 빼준 다음에 버려드린다 그랬는데 내가 안 된다고 <laughs> 다시 챙겨왔어. <laughs> 바이브. 받아왔어. 나 오늘 한 끼도 안 먹었는데 주사만 지금 3대 맞았어. 주사만 엉덩이 주사 2대랑. 잠깐만요. 뒤에 타야겠다. 김치찌개 끓이다가 48,000원 정도 나왔어요. 아, 감사합니다.
신기하네. 여기를 어떻게 알고 있었어, 우리.
아, 낚시하러 갔다가 이렇게 병원 갔다가, 아, 나 오늘 왜 그러지? 저거 먹고 갈까? 나 오늘 무슨 날인가 입술 여기 이렇게 부었어. 여기까지 부었어. 이렇게. 입 봐봐. 아까 이렇게 많이 끓이고 갔다고. 이렇게 많이.
사랑이 떠나가고 가슴에 멍이 들어도 한순간뿐이더라. 밥만 잘 먹더라. 죽는 것도 아니더라. 눈물은 묻어둬.